홀연히 생각하니 아득한 꿈이로다. 천고만고 영웅호걸 북망산 무덤이요 부귀영화 쓸데없네 황천객을 면하던가. 윤회의 흐름 속에 사람 되기 어렵고 불법을 만나기는 더더욱 어려워라. 금생에 못하면은 언제 다시 공부하리. 앉고 서고 보고 듣고 먹고 입고 말하며 온갖 분별 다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홀연히 깨달으면 본래 있던 참모습 석가여래 이 아닌가. 바른 스승 찾아서 다시 의심 없앤 뒤에 세상 번뇌 다 버리고 좋은 인연 지으면서 중생제도 힘써가면 대자대비 부처님 은혜 갚는 길일세. 헛소리로 날 보내고 늙을 줄을 망각하니 죽을 제 고통 중에 후회한들 무엇하리. 예전 사람 참선할 때 잠오는 것 쫓으려고 송곳으로 찔러가며 촌각을 아꼈거늘 방일이 웬 말이며 게으름이 웬 말인가. 백년의 세상 일은 하룻밤의 꿈속이요 만리의 이 강산은 한판의 노름이라. 수천년 역사 위에 많고 적은 영웅들아, 푸른 산 저문 날에 한 줌 흙이 되었는가.
인간들은 헐레벌떡 무슨 일을 하느라고 이 생명 다해감을 생각조차 안 하는가. 이 몸이 성할 때에 신세들 생각해서 내가 나를 챙려하며 상주법신 구해봅세. 세상이 고해인데 해탈하지 못하고서 어쩌자고 편안히 걱정을 하지 않나. 바람 속의 등불이 언제 꺼질지 육도 윤회 도는 길 망망하여라. 번뇌 망상 깊고 깊어 밑도 끝도 없고 생사 물결 넓고 넓어 한이 없는데 타고 건널 배 하나 준비도 없이 그대는 어찌 잠만 자는가. 마음을 가다듬어 참선을 하며 꾸준히 육바라밀 행하다 보면 깨달음의 길은 절로 열리리. 인생이 수도를 모르는 것은 뿌리 없는 나무와 다를 게 없네. 꽃을 꺾어 볕에 두면 얼마나 가나. 사람의 생명도 이와 같아서 다시 얻기 어려운 몸이 있을 때 공부하여 생사를 벗어나 보세. 산하대지와 생사고락은 내 마음의 조작이라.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 거두리. 인과응보는 나를 따르는 그림자요 내 소리의 울림이라.
업보에 끄는 힘은 황소보다 더하여라. 마음에 이는 생각 천만 겁의 씨가 되니 어허 두려워라. 인과응보 두려워라. 천지가 넓다 해도 선을 위해 있을지니 터럭같이 작은 공덕 없어지지 않는 것을 방울방울 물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이 날마다 작은 선행 큰 공덕 되어진다. 석가여래 아니시면 이 좋은 법 어이 알리. 고마워라. 난행고행은 나를 위한 수고였네. 악도에 떨어질 몸 법을 설해 구하시니 84,000 무량법문 부처님 은혜로다. 84,000 불법 중에 경중이 있을 손가. 어느 경 하나라도 수지독송하는 중생 반드시 지혜 얻어 불국토에 들어가리. 작은 공덕 모여지면 만겁 악업 벗어나고 청정계율 믿는 신심 삼계의 대법사라. 경전이 있는 곳이 부처님의 처소요 경을 읽는 모든 중생 부처님의 사자로다. 절이 없으면 불법 어디 머물며 스님네 없으시면 그 누가 법 전하리. 그러므로 절을 짓고 성중 공양하여 보세.